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스바냐서에서 찾습니다. 스바냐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두 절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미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스바냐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어, 제가 읽을 때 여러분 눈과 마음으로 잘 따라와 주십시오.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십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설교 이렇게 원고를 쓰다가 고민했습니다. 과연 내가 이것으로 설교를 시작하면 어, 성도님들이 잘 따라올까 말까 고민했습니다. 근데 한번 해보려고요. 예. 목사님 오늘 그건 아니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으시면 오늘 예배 마치고 저한테 이야기하시고요. 한번 소화 한번 해보세요. 우리 어느 어느 자매님은 또 그리, 그리하리라 뭐 이렇게 지금 마음에 결심하고 계신데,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젊을 때도 이야기를 하면 욕을 먹긴 먹었어요. 그러나 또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송창식 씨 아십니까? 아유, 우리 젊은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겠지. 저는 이십 대 때도 송창식 노래를 좋아했습니다. 세상에 <laughs> 참 그랬죠. 예. 근데 이제 여러분 유명한 그 유명한 자, 저한테는 좀 유명한데 담배가게 아가씨라는 노래 아세요, 여러분? 그 동네 그 담배가게 아가씨라는 노래가 어떻게 시작합니까? 우리 동네 담배가게에는 아가씨가 예쁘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아가씨가 예쁜데 짧은 머리를 곱게 빗은, 곱게 빗은 것이 정말로 예쁘다. 그러니까 온 동네 청년들이 너도 나도 기웃기웃 기웃거리고 어, 그 아가씨 눈빛 한번 받으려고 기웃기웃거린다. 그리고 그 노래가 이렇게 한다. 그러나 그 아가씨는 새침대기다. 눈길 한번 안 주는 거예요. 앞집에 꼴뚜기라는 녀석이 이미 그 아가씨에게 딱지를 맞았다.
그리고 두 번째 친구, 만화가게 사는 용팔이가 그녀, 그녀에게 대시를 했지만 그녀에게 딱지를 맞았다. 그래서 이, 이 사람이 그렇다면 이 동네에서는 나뿐이지 않은가. 그래서 동네에서 오직 하나만 남았는데, 아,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이렇게 노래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힘을 얻어서 다음날 아침에 아침 일찍부터 담배 하나 사러 갑니다. 사러 가면서 장미 한 송이를 살짝이 건네어 줍니다. 그 아가씨가 놀랄 적에 노래 가사가 이렇습니다. 눈싸움 한 판을 벌린다. 장미 한 송이를 들여다보면서 눈싸움 한 판을 벌린다. 그래서 노래 들어보면 아자자자 아자자 하고 눈싸움을 막 벌이는 그 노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오, 그 아가씨 웃었어. 오, 그 아가씨 웃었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노래는 계속됩니다. 하루 종일 가슴 설레이며 퇴근 시간을 기다렸다. 아가씨가 웃었으니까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오랜만에 말끔히 차려입고 그 아가씨를 기다렸다. 점잖게 다가가서 미소를 띠며 인사를 건넸다. 아, 그러나 그 아가씨는 콧방귀를 뀌었다. 그렇다고 이대로 물러나면 대장부가 아니지. 그 아가씨 발걸음 소리 맞춰 뒤따라 걸어간다. 틀려서는 안 되지. 번호 붙여 하나 둘 셋. 오, 위대한 손 나의 끈기. 그리고 반전이 일어납니다. 바로 그때 이것 참 야단이 났다. 골목길 어귀에서 아랫동네 불량배들에게 그 아가씨 포위가 되었다. 옳다구나 이때다. 백마의 기사가 나가신다. 아, 자자자자 아자 아자 자자자자. 그리고 노래가 이렇게 됩니다. 아, 하늘빛이 노랗다. 좀 맞았는 모양이죠. 그리고 이 노래는 이렇게 되어집니다. 우리 동네 담배 가게에는 아가씨가 예쁘다네. 지금은 그 전보다도 백 배는 예쁘다네. 나를 보며 웃어주는, 이게 키죠. 나를 보며 웃어주는 그 아가씨 나는 정말 사랑해. 아자자자 아자자자 목숨 바쳐 사랑해. 시작이 뭡니까 여러분? 그 아가씨의 웃음 한 방입니다. 그 아가씨가 한번 웃어주는 그 미소 때문에 멀쩡한 청년이 부모 다 팽개치고 담배가게 아가씨의 목숨을 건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그 아가씨의 웃음, 그 아가씨의 미소가 한 사람을 바꿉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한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미소 지었던 그 미소가 여러분들에게 기쁨과 힘을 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누군가 나에게 내가 하는 일을 바라보면서 따뜻하게 미소 지었고 바라줄 때 참 우리에게 기쁨이 있고 힘이 되지 않습니까? 미소가 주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버라이즌이나 어디 이제 그 customer service에서 전화해가지고 요즘 이제 뭐 문의를 하고 하고 나면 꼭 묻죠. 그분들이 링크가 갈 텐데 오늘 내 서비스가 어땠는지 좀 알려달라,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 예를 가지고 Thank you for your service. Uh, it is ten out of ten. I am so satisfied. 서비스가 안 좋았다 하더라도 전화상으로 그 서비스를 제공한 그 사람에게 It's ten out of ten. It's great service라고 딱 이야기한 순간 여러분 느낄 수 있죠. 상대편의 대화 목소리가 확 달라집니다. 미소가 주는 여러분 힘이 있죠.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앞에서 말씀을 나눌 때 애써 미소를 지어주시잖아요. 그러면 제가 힘이 나요. 그런데 뭐 밖에 비가 오고 천둥이 치고 뭔 일이 있었는지 이래가지고 내가 뭔 말을 해도 이래 있으면 제가 기가 죽어요. 기가 죽어. 근데 여러분들이 썰렁한 개그라도 여러분들이 씩 웃어주면 힘이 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래 웃으시면 제가 힘이 난다니까요. 미소가 주는 힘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꼭 한번 도전하고, 도전하고 싶은 질문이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하여 미소 지으셨던 그 경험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하여 빙그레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는 것만 같은 그런 경험을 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은 여러분들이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잖아요. 그 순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가 이렇게 땀 흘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을 최선으로 감당하고 있을 때, 아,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면서 빙그레 웃으시겠다. 여러분, 이런 생각, 이런 인식을 여러분 한 주의 삶을 사시면서 꼭 한번 해보시라. 그런 말씀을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우리 유년주일학교 아이들에게 말씀 전하면서 구 분짜리 비디오 클립을 제가 틀어줬습니다. 그 구 분짜리 비디오 클립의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들 잘 모르실 텐데 에릭 리델이라는 한 스코틀랜드 출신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요, 영국 스코틀랜드 출신 육상 선수였습니다. 여러분 혹시 영화를 보신 적 있지만 이분이 이분의 이야기를 가지고 만든 게 불의 전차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요, 천구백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지금부터 한 백 년 전 이야기예요. 천구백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 백 미터 남자 결승전에 나갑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순간입니까? 그리고 그 당시의 기록으로 봐서는 이 사람은 뛰기만 뛰면 금메달은 따놓은, 영국의 금메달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백 미터 결승전 출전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자기보다 뒤처졌던 사람을 대신 결승전에 올리게 됩니다. 이 사람이 왜 백 미터 결승전을 포기했을 때 영국 언론이 난리가 났습니다. 에릭 리델이 결승전을 포기한 이유는 너무나도, 지금 생각하면 너무나도 어이없게도 안식일이다. 백 미터 결승전이 주일날 잡힌 거예요. 결승전 시간이. 그래서 에릭 리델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고자 주일에 경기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난리가 났지만 그 난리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다시 대신에 자신이 뛰어보지 않았던 사백 미터 결승전에 자기가 출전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어집니다. 자기 주종목은 백 미터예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고자 이 사람이 그것을 포기하고 사백 미터에 출전하게 되어지는데, 놀라운 일은 사백 미터에 출전해서 그 경기에서 세계 신기록을 갱신합니다. 그 생애의 최고의 기록을 경신하면서 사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땁니다. 유명한 스토리죠. 그리고 이 사람은 올림픽 이후에 자기에게 주어질 그 모든 영광을 뒤로하고 바로 그가 태어났던 중국으로 향합니다. 중국으로 가서 선교 활동을 하게 되어지고 곧 중국이 일본이 패망하기 전에 감옥에서 사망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에릭 리델이라는 사람의 스토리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불의 전차에 보면 이 에릭 리델이라는 사람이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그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God made me fast. 하나님은 나를 빠르게 만드셨습니다.
When I run, 내가 달릴 때 I, I feel His pleasure. 그가 나를 향하여 미소 지우는 것을 나는 느낀다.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빠르게 지으셨다. 내가 하나님이 주신 걸 가지고 빠르게 달릴 때 나는 느낀다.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며 빙그레 미소 지으시는 것을 나는 느낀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미소를 생각할 때 떠오르는 인생의 장면이 한 장면씩 있으시죠, 여러분? 저에게도 그런 장면이 있어요. 제가 대학교 이 학년 때 어느 동아리에 가입을 했습니다. 그 동아리는 지체장애인 그 친구들을 돌보는 동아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 그때 아마 수요일로 기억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 제가 한 친구를 꼭 방문했습니다. 집으로. 이 친구는 나하고 동갑이었던 나이인데 자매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어, 이 그 뭐랄까 이 소아마비, 소아마비로 해서 어릴 때부터 제 나이가 되는 이십 대 때까지 집에서 누워 지내는 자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은 뭐냐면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그 자매하고 내가 말동무를 해주는 것이 저의 일이었습니다. 쉽지는 않은 일이에요, 여러분. 그 집을 찾아가서 시간을 보내고 어, 그 어머니가 깎아주는 과일을 먹으면서 이 친구하고 이런 대화를 하고, 그리고 그 동아리에서 우리가 섬기는 그 친구들을 한 번에 모아가지고 경주로 야유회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그 봄날에. 그래서 아마 한 스무 명 되는 지체장애 아이들과 그 다음에 우리 그 같이 우리 하는 우리 동아리 친구들이 같이 갔으니까 그 그룹이 꽤 되지요. 그래서 휠체어를 밀어가면서 경주 곳곳을 이렇게 다니는데 그날 햇살이 너무 좋았고요. 잔디가 파릇하게 올라온 것이 너무 예뻤어요. 제가요, 그때 내가 함께 교제하는 그 자매를 뒤에 휠체어를 밀고 갈 때 그때 제 마음에 정말 진하게, 야, 내가 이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렇게 휠체어를 밀고 지나갈 때 하나님이 이곳에서 너무 기뻐하시는구나, 빙그레 웃으시는구나. 그 느낌이 제 마음에 확 들면서 얼마나 그 순간 행복하던지요. 힘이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잔디밭을 막 뛰어다니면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이 친구 사진 찍어주고 저 친구 사진 찍어주고 그렇게 신나게 지내고 온 그 어, 날이 저는 기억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미소를 짓고 계신다.
그것을 인식하면요, 우리의 영혼에 깊고 신비한 기쁨을 얻고 힘을 얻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잠시 한번 멈춰볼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내가 지금 있는 이 일 가운데, 내가 하고 있는 이 순간 가운데 나를 바라보시면서 미소를 짓고 있다라는 것을 내 영혼이 인식할 때, 여러분, 인식할 때 우리의 영혼이 확 살아납니다. 힘이 확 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며 미소 짓고 있다. 그 인식을 가지실 때. 여러분, 오늘 본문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십칠 절 한번 올려봐 주십시오. 오늘 본문에 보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다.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 노래도 있죠. 이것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제가 음을 높게 잡아놓으니까 여러분들이 고소하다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목사님이 어디까지 갈란고. <laughs> 몇 분, 몇 분 그 비웃고 계신 분들 내가 다 봤어요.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꼭 이 노래를 불렀던 이유가 뭐냐면요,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이 멜로디가 있어야 돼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셔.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셔. 그가 너를 사랑하시고 잠잠히 너를 사랑하시며 즐거이 노래 부르시며 기뻐하실 거야. 여러분, 이 멜로디가 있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이 이야기, 이 미소를 하나님이 누구에게 지으신지 아세요, 여러분? 스바냐서를 보면 이 미소를 지으신, 이 미소를 보내어 주신 그 대상이 있을 거잖아요. 누구에게 하나님은 이 미소를 보내셨을까?
이스라엘의 남은 자, 곧 누구냐면요, 스바냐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어떤 상태였냐면요, 약 오십칠 년 동안 선대 왕들이 우상숭배, 하나님 이외에 그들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모든 우상들을 월십하고, 그리고 그 사회는 부정과 부패가 극에 달했어요. 하나님의 이름은 땅에 떨어진 지가 오래된, 그래서 오십칠 년이기 때문에 그 나라 가운데서 살려면 그 나라의 문화를 따라가야지만 어느 정도 인생을 구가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오십칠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등지고 떠나가고 그들의 욕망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세상에 대하여 스바냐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경고하시는 것이 스바냐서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유독 내가 너를 기뻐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가 나의 노래야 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들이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남은 자, 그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도 소수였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던 정말 몇 되지 아니하는 그 소수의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을 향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에 계신다고요? 너의 가운데 계시니. 세상의 화려한 곳에 하나님이 계신 듯 하지만 No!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다고요? 하나님은 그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청종하는 그 소수, 세상 사람들은 알아주지 아니하는 그 소수, 그 안에 너희 가운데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너희를 향하여 미소 지으신다. 따뜻한 미소를 지으신다. 노래하신다. 기뻐하신다. 여러분, 누구에게 이 스바냐서의 이 미소, 이 하나님의 미소는 임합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 하나님을 인식하고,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누구를 인식하고요? 누구를 인식해요? 여호와가 나의 가운데 계시니 여호와를 인식하고 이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기억하고 분별하고 눈물 흘리면서도 그 말씀을 따라 걸어가고 살아가고 땀 흘리는 그 사람 가운데 여호와가 계시고 여호와의 미소가 그 사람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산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을 생각하시고 한 번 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사랑하시는 눈물을 흘릴 때 아프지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한 번 더 그 사람을 존중하고 한 번 더 그 사람을 사랑하실 때 하나님의 미소가 여러분들을 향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오늘 나에게 맡기신 그 일, 그 일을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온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땀을 흘리고 감당하고 계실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하여 미소 짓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인식하고 여러분들의 직장, 여러분들의 사업터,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학생들은 공부하는 그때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인식하고 오늘 나에게 맡기신 일이 공부이니, 오늘 나에게 맡기신 일이 이 사람과의 만남이니, 오늘 나에게 맡기신 일이 여러 사람들을 섬기는 일이니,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온 마음을 다하여 땀을 펄펄 흘리고 최선을 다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의 미소가 여러분들을 향하고 계시다는 것이지요. 어두운 세상 가운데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흐릅니까? 얼마나 화려한 것들이 우리 눈에 펼쳐집니까? 얼마나 유혹스럽습니까? 얼마나 보암직하고 얼마나 먹음직하고 얼마나 테이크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올 때에 여러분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미소가 있는 것입니다.
부를 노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의 입에서 하나님에 대한 기쁨과 찬송을 노래하고 있는 그 골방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미소는 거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힘들어서 내 힘으로 한 걸음 더 걸어갈 수 없어서 눈물 흘리고 기도하고 주의 도우심을 구하고 있을 그 어두운 밤 가운데 신음하며 기도하고 있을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따뜻한 미소는 여러분들 위에 있는 것입니다. 너무 바빠서, 너무 지쳐서, 내 상황이 되지 않아서 순종을 포기하고 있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힘을 내어서 한 걸음 더 순종하는 발걸음을 내딛는 그때 하나님의 미소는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한 사람의 미소가 여러분들을 살린 경험이 있지 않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미소가 우리 마음 가운데 기억되어지고 느껴질 때에 여러분 한 걸음 더 걸어갈 수 있는 힘과 삶의 의미를 찾게 되어질 것입니다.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미소를 꼭 기억하시는 한 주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더운 여름에 일상의 삶 가운데 지칠 때에 맡기신 삶인 줄 알고 여러분 잘 감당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의 미소를 생각하십시오. 영혼의 기쁨이 생기실 것이고 또 더 사랑하고 더 수고할 힘이 생겨나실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오늘 십칠 절의 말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이 하나님의 미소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온전히 경험되어지는 한 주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매 순간 나의 수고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의 시선을 늘 인식하며 감사하며 주와 더불어 동행하시며 그 미소를 여러분 꼭 경험하시는 한 주의 삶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찬송하겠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걸어가라. 슬픈 마음이 위로받을 것이다. 하나님의 미소를 기억하며 우리 찬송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겠습니다.